어, 라우렌, 잘 지냈어?
안녕. 네,
음, 뭐, 음, 그, 지금 어디야?
지냈어.
어, 뭐라고? 안 들려.
내 방 있어.
아, 너 방에.
봐봐.
음. 라우렌,
네.
내 방 좀 보여줄게. 너도 방 좀 보여줘. 내 방 일단 보여줄게.
안 돼, 지금 안 돼. 나 청소 안 했어요.
나도 청소 안 했어. 일단 내 방 봐봐. 나 더러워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내 방만 봐, 그러면. 내 방이 이래. 그, 지금, 라우렌은 그, 뭐냐, 그, 학교 다니면서 이제 지내는 거지.
어?
그러니까 지금 라우렌이 학생이잖아.
학생 아니에요.
어, 아, 그러면 졸업하고 그냥 엄마 가게에서 도와드리는 거야?
어, 나 다음 달에, 다음 달에,
응. 아,
나 직업 있어요.
아, 그래? 어떤 일 하는데?
내가 말레이시아 가려 일해요.
말레이시아를 간다고? 아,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말레이시아로 가서 일을 한다는 거지?
맞아요.
오, 그렇구나. 야, 해외 가서 그 말레이시아 무슨 영어 쓰나?
영어 아니야. 말레이시아 있어요.
아, 말레이시아. 그렇구나. 그러면은 외국어는 할 수 있어? 잘? 음, 잘 됐네, 그러면. 야, 그 무슨 일 하는 건데?
그냥, 뭐지? 공장? 공장에 있어요.
아, 공장.
그냥.
나도 공장에서 일해봤어. 그, 그 뭐냐. 반도체 공장에서 이렇게 그 뭐냐. 그 에러, 아니 뭐라고 하지? 그 불량품 검사했었어. 어, 근데 짧게 했어.
그 뭐지? 어, 그 3교대로 했었거든? 3교대가 뭐냐면 이제 그 막 새벽에도 나가고 막 아침 일찍 나가고 막 그런 게 있어.
음.
엄청 힘들더라고. 음. 근데 거기는 좀 나을 거야. 음.
다 일은 힘들잖아요.
어, 그치, 그치.
근데,
음.
근데 직업은 필요하지.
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상관없어요.
화이팅이다, 화이팅. 그래서 내가 볼 때, 응?
좀 슬퍼요.
어, 뭐라고?
조금 슬퍼요.
아, 조금, 아, 집을 떠나니까,
이거 아닌데. 내가 꿈은 말레이시아 가는 거 아니지.
어.
근데 토니 때문에 내가 일단 말레이시아 가야지.
아, 그러니까, 언니 때문에?
오빠.
아, 오빠 때문에? 아이고, 그러니까, 오빠 뭐 돈으로 경제적으로 도와주려고 하는 거구나. 아, 그렇구나. 음. 힘들겠다. <laughs> 너를 위해서만 가면은 그래도 설렐 텐데. 힘내, 라우렌. 생각이 많이 들겠다. 음, 뭐라고? 그, 괜찮다고.
괜찮다. 나 괜찮아요.
그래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그러면은 언제 간다 다음 달에 간다고?
네, 다음 달에.
어, 다음 달. 그렇군. 라우렌? 야, 근데 너 눈에 쌍꺼풀이 되게 크게 진다. 라우렌? 어, you are beautiful.
<laughs> 뭐야, 아니야.
어, 쌍꺼풀 beautiful. 어, 뭐냐. 나는 그 요즘에 그 농구 이렇게 혼자 하고 그런다.
응?
농구. 그 바스켓볼.
농구 요즘에 어, 혼자 해.
아,
어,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재미가 살짝 없는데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야.
음,
건강을 위해서.
음,
근데 어, 하여튼 혼자 하다 보니까 이게 모르겠어. 그 드리블 연습이랑 슛 연습이랑 하거든. 근데 다른 사람이랑 그 하고 있으면 같이 하자 해가지고 이제 시합도 하고 해. 그러는데 어, 한 번은 이겼고 한 번은 졌어.
음,
아무 <laughs> 관심이 없어? 라우렌,
음,
are you sleepy?
안녕.
음, 아, 라우렌, 너가 정확하게 몇 살이야?
응?
너가 정확하게 몇 살이야? 어, exactly how age?
응?
아, 너 그 나이가 어떻게 돼? 아, 그러니까 나는 어, 그치, 그치.
내 나이? 아니, 잠깐만.
어?
끊겼어. 나이? 무슨 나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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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내 나이? 지금?
어, 지금.
18.
아, 18. 어, 되게, 아니, 궁금해서.
응, 왜요?
나는 그 <laughs> 35살이야. 아, 그렇구나. 18이구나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18살은 어, 학교 다니는데, 아, 거기는 외국이라서 그렇구나. 음, 뭐냐. 그러면은 졸업한 지 얼마 안 됐네. 그지?
졸업은 5일, 5, 5월 5일이에요.
아, 오, 아, 무슨 말인지 알겠다.
졸업했어.
그러니까 그 한 학기가 5, 6월 때 끝나잖아. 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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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응.
우리는 연말에 끝나거든. 한국은. 음. 그러면 라우렌은 학교 졸업해서 좋아? 아, 학교 친구들이랑 놀던 게 좋아, 그립지? 아, 그러면은 그 기존의 학교 친구들 뭐 그 연락 좀 해보지.
다 바빠요.
음, 하여튼 이제 좀 뭔가 말레이시아로 가게 돼서 좀 변화가 크게 있다 보니까 너가 이렇게 좀 싱숭생숭하고 마음이 좀 이렇게 싱숭생숭하고 하겠다. 음, 네. 부디 힘을 내고 이게 내가 일을 해보니까 그 가장 중요한 게 그 뭐랄까 편안함인 것 같아. 편안함. 그러니까 그 공장 가서도 사람들이랑 네가 먼저 착한 사람한테 다가가. 어, 그러니까 친구 사귀는 비법이 아주 간단한데 착한 사람한테 다가가면 돼. 그래서 너가 거기 공장 가서 그 착한 사람 보이면 친구 하자고 그렇게 해가지고 살갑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.
고마워요.
응?
고마워.
어, 그래, 그래. 그리고 뭐냐, 편안하게 마음 먹는 게 핵심일 것 같아. 가기 전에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긴장도 되고 막 그러면은 타격이 있으니까 편안하게 relax, 오케이? 음, 저기 뭐냐, 라우렌, are you sleepy? 어, 그래, 라우렌, 이제 나도 이제 좀 쉬려고. 잘 갔다 오고 말레이시아 다음에 또 통화하자. 오케이? 빠이빠이. 빠이빠이, 라우렌.
네.
어, 어. Are you wet? 어,
조금은.
I'm worried about you. 어, please fighting, right? 어, 힘내.
고마워요.
어, 그래, 그래. 안녕. 끊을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. 빠이빠이.